가자 가자, 잘한다. 오늘은 그냥 해설은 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특공대 오히려 역습을 들어갑니다. 오, 지금 뭔가 신기한 거 했죠? 아, 저 선수 혹시 이름이 뭐죠?
안녕하세요. 평택고 네, 드리블 치는 골키퍼 김병지입니다.
자, 오늘은 평택고로 지구특공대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시작부터 함성 한번 쏴주세요. 우정이 넘치는 평택고, 평택 남고로 오늘은 제가 그리고 지구특공대가 찾아왔는데요. 오늘 좀 특별한 일이 평택고에 있었다고 합니다.
3학년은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학교에서 모의고사를 보게 되었는데 오늘 이제 그 지구특공대 분들이 오셨다고 해서 보던 시험도 멈추고 지금 다 나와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들의 표정이 안 좋았군요. 자, 보던 시험도 멈추고 도전한 풋살 대결. 1, 2학년들에게는 추억을, 3학년들은 수능을 앞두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병정님, 오늘 각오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오늘 만약에 평택고가 우리한테 무너지게 되면 아마 이 학생들 수능이고 모의고사고 내가 볼 때는 한 일주일간 학교 못 나올 거야.
네.
우선은 학생들이 준비를 많이 한 것 같고 우리가 현재 지금 무패잖아. 아마 너희들이 오늘 우리를 깨면은 아마 1000만 뷰 이상 갈 것 같고. 그리고
지구특공대를 찾아준 형컴, K리그 프리킥 최다골에 빛나는 형컴, 짤막하게. 와우, 와우. 오늘도 진심이신가요?
아유, 당연히 다 우리는 축구화 신으면 우리는 뭐 친선전 없이 우리는 <laughs> 바로 경기니까 다들 안 다치고 또 잘했으면 좋겠고, 또 멀리까지 왔는데 우리 또 좋은 결과 가지고 가야 되니까 빡시게 할 거니까 빡시게 준비하세요.
네. 네. 야, 네. 대배우 이시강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짤막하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늘 멀리까지 왔는데 재밌게 안 다치게 잘 차고 가겠습니다.
네. 아, 최근에 수염을 좀 다시 기르기 시작하신 건가요?
좀 캐릭터를 연구해보기 위해서 한번 길러보는 중입니다.
아, 그 와중에 꽁병지는 나오셨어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멤버입니다. 잉글랜드 6부 리거 출신. 제 대학교 후배예요. 짤막하게 소감 밝혀주세요.
6부 리거도 만만치 않다는 걸 꼭 학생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오늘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아직 젊으니까 아저씨들 상대로 우리가 한번 이겨보자. 저희는 이제 공부를 잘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뭐랄까 학문적인 방법을 도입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전략, 올라운드 플레이.
자, 우리는 앞으로 10년 동안 무패를 유지한다.
10년 동안.
아, 갑자기 10년이요?
꽁지.
<laughs> 그 병장님 10년 동안 계속 하셔야 되는 건가요?
아, 그게 아니고 오늘 이후로 9년 동안 쉴 겁니다.
아니, 스승이 하나, 둘, 셋. 꽁지.
자, 여러분 역대급 분위기 속에서 평택고와의 풋살 게임 시작했습니다. 오! 오! 아, 평택고 실력 만만치 않습니다. 시작부터 뒷발로 패스 한번 꺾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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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잉글랜드 6분 이거. 아, 그대로 슈팅. 네. 오늘 첫 번째 슈팅 박미르달 코치가 기록합니다. 아, 좋아요. 한 번에 연결된 패스. 그리고 형컴. 아, 네. 일단 접어놨고요. 와, 뺏었어요. 평택고 선수들이 뺏었어. 오, 헛다리 호날두 연결됐고, 와우. 아, 오늘 역대급 분위기입니다. 와, 원래 평택고가 이렇게 축구를 잘하나요? 와, 지금 피구보다 더 잘할 뻔했거든요. 나왔어, 나왔어. 아, 네. 아, 좋습니다. 와. 야, 수비! 안 돼, 안 돼! 내려와, 얘들아! 와, 좋아요. 와! 이연속 선방! 이연속 선방! 와, 이거 아, 좋아요. 지금 제가 잠깐 해석을 하지 않고 넋놓고 경기를 잠깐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네. 그만큼 오늘 경기 수준이 높은데! 아, 네. 그만큼 오늘 경기 수준이 높은데! One hand save! 야, 평택고 괜찮네요. 역대급 분위기 평택고 괜찮네요. 자, 지금 경기가 약 6분 정도 진행이 됐는데 아직 두 팀 모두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요. 지구특공대가 5분 넘게 골을 기록하지 못한 게 오늘이 처음입니다. 와, 바로 뒤쪽으로 한 방 스루 패스. 자, 송종국. 힐 패스. 자, 좋아요. 네. 아, 이시강. 자, 와. 좋아요. 와, 형컴 뜁니다. 형컴. 자, 좋아요. 왼쪽에서 이시강. 자, 크로스 타이밍 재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모든 사람이 복귀한 평택고. 자, 송종국 슈팅! 또 한 번의 선방! 또 한 번의 선방! 자, 이시강 슈팅! 아, 가랑이 사이로! 이시강의 트레이드마크 가랑이 사이 슈팅! 이렇게 지구특공대가 정말 어렵게.
자, 실력도 원탑, 세레머니도 원탑. 김형범. 자, 전북 레전드. 네. 아, 네. 빠른 패스 좋아요. 빠른 패스 좋아요. 자, 골키퍼에서부터, 네. 잠깐 호날두랑 몸이 바뀌었었는데, 아! 지금 들어온 골키퍼도 예사롭지 않네요. 몸을 날리는 각도가. 송종국. 자, 송종국. 왼발, 오른발, 자유자재. 김형범, 다시. 아, 네, 여기서. 그리고, 몸빵. 아, 네, 등으로 막았습니다. 자, 공이 나갔으므로 바깥에서 킥인으로 다시.
잘해, 애들 잘해.
애들 잘하나요? 아, 잘하나요?
최고죠, 최고죠, 최고.
와우. 아, 송종국. 자, 막아섰고. 자, 1대1 돌파. 인사이드 드리블. 헛다리, 헛다리. 아, 뺏겼어요. 뺏겼어요. 송종국이 뺏겼습니다. 좋아. 야, 좋아. 자, 열렸어. 슈팅. 아! 와! 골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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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입니다. 와우. 와우. 야, 노리고 찬 슈팅이거든요. 와. 와. 아, 송종국. 자, 오른쪽으로. 자, 좋아요. 아, 네. 자, 김형범. 오! 와, 눈 깜짝할 사이에 다시 한번 골. 아. 정확한 패스. 자, 좋아요. 아, 저 선수 혹시 이름이 뭐죠? 와, 형컴 발바닥에 공을 붙이고 자서 살아요. 네. 아, 좋아요. 원투. 아, 역시. 자, 좋아요. 오, 가슴 트래핑. 오! 아! 아. 자, 마지막 10초. 마지막 10초. 아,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형컴 선수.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빡세.
아, 제일 지금 땀이 뚝뚝 떨어져요.
지금 몇 대 몇이죠?
땀이 지금 2대1입니다.
2대1.
예.
아, 잘해. 지금 후반전에 나올 선수들도 기대가 되는데 간만에 아니 진짜 지금 80% 이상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우선 뭐 우린 프로니까 우선 그라운드에 대해서 핑계를 대고 싶지 않아.
예. 예.
근데 이런 데 처음 떠봤어.
아, 지금 바닥이 우레탄 바닥인데, 고무 바닥인데.
고무 우레탄에다가 그래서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좀 위기 상황이고 오늘은 병정이 필요해.
네. 예. 아, 오늘 병정이 필요하다.
오늘 같은 날 왜냐 앞에서 못 풀기 때문에 병정이 나와서 오늘 풀어줘야 돼.
예.
안 그러면은 오늘 불안해.
아. 상대는, 자, 형님, 오늘 화려한 빌드업 많이 보여주셨어요.
야, 오죽했으면 또 내가 나갔겠어.
아, 전방에서 그만큼 풀리지 않았다.
내가 항상 나갈 때는 전방에서 제대로 못 해주고 있는 거야.
네. 아, 네네.
오늘 내가 안 나가서 어떡할 뻔했어.
아, 그러네요, 네.
졌지.
아, <laughs> 가랑이 매니아.
그 순간에 그 컴퍼스를 가져와가지고 각도를 잰 다음에
네. 코사인 15도.
안 보셨나요?
아, 보셨어. 봤어요, 봤어요.
때리기 전에 갔다 왔거든.
아, <laughs> 공을 차다가 저기 소나무가 살짝 훼손이 됐어요.
예.
이파리가 몇 개 떨어졌는데.
그것은 변상 조치 해야죠.
<laughs> 아, 저희에게 그러면 청구서 보내시는 건가요?
예.
아, 네.
선방 장난 아니던데요?
아, 막으니까 뭐라고 해야지?
어때요, 막으니까?
처음에 못 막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으니까 뭐라 해야 되지? 쾌감이 그냥 말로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아, 놀라웠습니다. 근데 저희 평고 학생들 실력에 더 놀랐습니다.
아, 네, 저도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다짜고짜 함성 한 번씩 갈까요? 네, 여러분. 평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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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자, 시작부터 송종국 3명, 4명. 어우, 네, 파인 플레이. 그대로 인플레이, 인플레이, 인플레이. 네. 지금 심판의 판정 만족하시나요?
아, 이거 안 되겠네, 평택고. 야, 어디 중동 심판이 왔어, 중동 심판.
아, 어디서 중동 심판이 왔다고? 아, 네네. 내가 전방 압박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 아, 네. 좋은 패스. 아, 김병지. 자, 다시 한번. 자, 야. 자, 김형범. 야, 역시. 야, 김형범! 혼자서 만든 찬스를 마무리까지. 와, 자, 다시 한번 세러머니 합니다. 자, 세러머니 합니다.
이거 좋아해야 돼, 이거.
야, 너희도 많이 없어졌다. 얘들아, 서로 말하면서 적극적으로 해.
자, 좋아요. 좋아요. 자, 그래도 너무 아쉽네요. 네, 환상적인 플레이. 아, 그리고 또 나옵니다. 자, 오늘 후방 빌드업의 1인자. 아, 네. 오늘 뒤에서 병정님께서 다 풀어주고 계시고요. 자, 김병지. 아, 페이크. 자, 페이크. 마치 예전에 파라과이산 공격수를 따돌렸을 때 보여줬던 바로 그 페이크. 야, 네. 자, 다시 한번 송종국이 왼쪽에서 드리블. 자, 등져놓고. 자, 견제하는데. 자, 툭툭. 상대 간을 보고 있어요. 타이밍 싸움. 지금은 타이밍 싸움이죠. 아, 네. 자, 타이밍 자르고 들어갔고요. 자, 반대쪽에서 조금 높았습니다. 네. 슈팅 타이밍을 보고 다시 한 수 접었습니다. 아, 네. 어깨 싸움까지. 자, 김형범! 아! 김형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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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과 바꾼 슈팅! 발등과 바꾼 골! 공 안 터졌어? 야. 김형범 선수가 사실 무릎이 좀 좋지 않거든요. 선수 시절 동안 습자지 몸으로 상당히 부상을 많았기 때문에 지금도 무릎에 물이 차 있는데 저렇게 강하게 차준다는 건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학생들과 경기를 펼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송종국의 공을 뺏어서 역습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유종의미, 아, 김병지가 허락하지 않는데 다시 한번 슈팅! 아, 아깝습니다. 두 차례 연속 강력했던 슈팅. 아, 오늘 경기에 유종의 미를 거둘 뻔했는데요. 자, 오늘 경기 이제 마지막 평택고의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볼 잘 살려놨고요. 자, 이걸 허락하지 않았던 지구특공대 오히려 역습을 들어갑니다. 오, 지금 뭔가 신기한 거 했죠? 아, 네, 마지막 패스는 아쉬웠습니다. 네. 자, 1대1 찬스 그대로, 아, 또 한 번 김병지 선방. 아, 골포스트, 골포스트. 아, 너무 좋았는데요. 자, 김형범, 형컴. 와, 화려합니다. 혼자서 3명, 4명째. 아, 지금 2명에서 상대 수비 4명을 상대하는데요. 자, 여전히 인플레이 상황인데요. 아, 이걸 또 막았습니다. 아, 이걸 또 막았어요. 자, 아, 네. 자, 이렇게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야, 역대급 분위기 속에서 펼쳐졌던 평택고와 지구특공대 시합. 야, 오늘 분위기, 경기 내용, 결과까지 정말 좋았던 한판 승부였습니다. 정말 근소한 차이로 지구특공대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금 경기가 끝나고 아직까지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선수를 봤을 때 오늘 경기 내용이 정말 치열했구나 알 수 있었는데, 오늘 형님 경기 좀 어떠셨나요?
일단 전반전 맞춰 나한테 혼났어.
아, 지구특공대 선수들이요?
에이, 그럼.
어떤 의미로 좀 혼을 내셨나요?
아니, 국가대표 뭐 출신들 2명, 3명 껴 있는데 평택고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다라는 건 놀랬지만 너무 만만하게 본 거 아니었어?
네. 네. 지구 특공대에게도 오늘이 정말 잊을 수 없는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좋은 시간을 맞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예, 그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택고 화이팅! 꽁병지 화이팅!
체력적으로 훨씬 우위일 줄 알았는데 저희는 교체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교체도 안 하셨는데 너무 체력이 좋으셔서 놀랐어요.